자, 저는 이십오 학년도 춘계답사 소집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모여 있네요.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가이드님, 융릉하고 건릉이 어디에 있죠?
있어요.
아, 있어요? 네. 어느 쪽에?
맞춰보세요.
아, 잘 모르는군요. 저희 학생의 <laughs> 우리 병희 씨 어때요?
날씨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어, 융릉, 건릉이 서로 반대편에 있네. 한번 가봅시다. 교수님, 지금 저희 영상에 출연하고 계십니다. 저희 이번 춘계답사 어떠신지 한번 소감 한 말씀.
아, 날씨 너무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날씨가 답사를 도와주니 끝까지 화이팅.
혹시 교수님께서 저희에게 여기 해주실 어떤 역사적 얘기가 있다면?
그 왈론 탕평, 좀 만만한 탕평, 노론 중심의 탕평을 추구하는데, 이 과정에서 영조의 입장에서는 아들이 아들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아들 사도세자를 사도세자와 함께하고 있는
저희는 지금 건릉에 가고 있습니다.
다 나옴. 한 명씩은 다 나옴.
교수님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저희 브이로그 찍어야 됩니다. <laughs> 어?
건릉 길을 몰라가지고 <laughs> 아는 사람들 따라.
저기 오조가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. 자, 건릉 도착.
네, 후원하서 후원하면 할 말이 없으세요? 할 말이 없긴 한데, 근데 지금 보면은 네, 샌즈, 샌즈, 샌즈 이런 식으로 제가 알기로는 여기다가 이제 쓱 보고 화살을 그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
하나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 이제 성곽을 둘러보는데 저기 네모난 구멍들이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. 그 구멍이 그 형태가 조금 다 달라요. 하나는 이렇게 네모나서 이렇게 앞을 보면 바로 정면을 보이는 게 있고, 또 옆에 거는 이렇게, 어, 이렇게 비스듬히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정면으로 바로 보이는 요 구멍은 구멍의 이름인데 지금 제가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명칭이 있는데, 요거는 어, 조총, 우리가 이제 조선 임진왜란 때 조총 들어오잖아요. 그 총을
여기 벽이 시원해요.
시원해요?
우리 우리 일 등 하겠다.
시계 등장.
에나 치얼.
아니 진짜 취했네.
취했어.
안 취했는데? 아니 너 그만 마셔. 그만 마셔.
누가 맥주 두 병으로 취함?
그만 마셔 제발.
당신의 눈동자에 치얼.
얘를 어떡하냐?
이 일차 아침 시작합니다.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방에 황병인 씨, 둘째 날 아침 기분이 어떠세요?
예? 예, 아침에 저는 잘 잔 것 같은데 다른 룸메들이 잘 못 자가지고 그게 좀 아쉽고요. 그리고 그냥 이에서 비 왔다는데 좀 찝찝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큰형님께서는 얼굴은 나오지 않지만 이 일차 아침 소감 어떠신지요?
오늘 하루가 기대가 됩니다. 그러나 아, 잠자리가 좀 불편해서 아쉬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 일차 아침 이렇게 시작합니다.
잠자리 불편한 얘기 괜히 했나?
<laughs> 괜찮아요. 개인의 차이인 거니까.
이 일차 버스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 버스 아닙니다.
어떠셨어요 어제?
기억이 안 나요. 에나 치얼.
네.
뭐야, 뭐야 이거 신기해.
안녕하세요. 인우 씨랑 현식 씨도 인사해주세요. 의자왕 씨, 의자왕 씨. 현식이도 인사해주세요.
먹방 먹방. 한번 먹어볼게요.
떡이 따뜻해요. 이게 역교 인심.
역교 인심.
그리고 근데 종 지금 있는 종이 아니라 다른 원래 있던 종은 균열이 생겨서 타종 못하게 돼서 여기에는 복제품이 비치되어 있고 진짜 진품은 강화 역사박물관에 있다고 합니다.
우리 인우 씨랑 현식 씨 오늘 이튿날 어때요? 힘들어요? <laughs>
네, 그 뭐라 해야 되지? 어제 너무 걸었어요.
너무 걸어서.
어제 보니까 만 오천 보 찍히던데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우리 인우 씨는 피곤해요. 파이팅 합시다, 우리. <laughs> 수빈이 알았어, 찍어줄게. <laughs> 어때요, 오늘 이튿날?
저 좋아요, 오늘.
진짜요?
네, 시원해요.
그래서 좋군요. 네.
저 여기서 살고 싶은데 여기 사주면 안 돼요? 여기 몇 백억 하지 않을까요?
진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.
영흥공으로 이동 중입니다.
안녕하세요.
근데 뭐예요, 언니?
여기 사람들
오!
네, 신자 맞죠. 우리도 신자인데 이게 그 예수님이 사람들한테 막 핍박받다 돌아가셨다 했잖아요. 그래서 그 중에 받은 형벌이 십자가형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간 길이다 해서 십자가의 길이에요.
아.
그래서 마지막 장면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까지.
아.
그 처음 지기 시작해서 몇 번 쓰러지시고 몇 번 다시 지시고, 그래서 여기 새로 막 넘어지셨다가 다시 누가 도와서 막 하고.
아.
이게 천주교의 적통을 잇는 교회는 다 있어요.
음.
그래서 성당에 가도 이게 성, 모든 성당에 다 있고 성공회에도 있고.
음.
자, 이 일차 점심 우리 김석은 씨. 네. 밥맛 어떠세요?
음, 진짜 맛있네요.
표정이 영 아니네요. <laughs> 우리 수빈이도 고인돌, 국방식 고인돌에 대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와가지고 천주교 시대 유적을 보니까 감회가
아, 그냥. <laughs> 저희 조원들 열심히 잘 참여하고 있네요.
비비에 열심히 하는 우리의 모습.
맞지.
민지.
제가 특별히 오늘 소주 한 잔씩 더 드리겠습니다.
오.
네. 자, 자, 사조는 우리 신입생 격려하는 입장에서 이름. 자, 강민지 학생. 자, 박수. 네. 자, 사조. 네. 네, 네. 여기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. 네, 네, 네. 고생하셨습니다.
선배님, 재호 선배님.
안녕하세요.
저희 피비엘 상 탔습니다.
일 등, 짝수팀 일 등.
그럼 야구 언제부터 왔어요?
야구 십삼 년도부터.
십삼 년?
한창 삼성.
뒤에 나영이가 좀 나오긴 했는데. 십삼 년도에. 십삼 년도면은.
아.
오케이, 다시.
할 수 있어.
진실방. 어. 진실방.
브이제오, 브이제오.
안 나와요, 지금. 나와.
브이제오.
아이고, 우리 병인이 어때요, 오늘?
네, 날씨가 굉장히 춥고요. 바닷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지금 전부 다 추워하는데, 뭐야, 왜, 왜, 왜 굴러, 왜 굴러? 저 형 왜 굴러? 슬랩스틱 코미디를.
저걸 찍었어야 되는데, 그지?
에,
오.
뭐야, 뭐야, 왜, 왜 굴러, 왜 굴러?
아, 저 성호야.